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HMM 현재 가격에서 약한 모습이 계속 보여지다 보니까 뭐 언론만 봤을 때는 아, 이거 걱정이 많이 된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laughs> 현재 나오고 있는 뭐 여러 가지 그 이외의 뉴스나 수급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야, 이거 그래도 현재 위치에서 한 번은 오르겠는데 라는 생각을 저절로 하게 되거든요. 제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HMM을 보고 있는지 핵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요즘에 HMM 관련해가지고 운임 관련된 이야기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운임이 빠진다라는 내용 때문에 실적 하락하는 것 아닌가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혹시 매각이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도 HMM 미래를 되게 불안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은 저는 이런 부분이 전부 언론 플레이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매각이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전에 항상 나오는 얘기, 이게 굉장히 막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다 보니까 시끄러울 때가 상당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거에 흔들리면은 나중에 이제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왔을 때 속아갖고 여기에 이제 올라타지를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이렇게 사업적으로 잘 되는 내용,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걸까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결국에 지금 HMM은 다른 그 무엇보다 그냥 매각이 제일 중요하고, 그런 만큼 이 매각에 참여한 3사가 현재 여기에 제대로 된 수혜를 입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돈이 제대로 준비가 되고 있고 이를 통해 가지고 매각의 진전이 보일지 여기에만 우리가 체크를 해보고 대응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걸고 넘어지는 이런 모든 것들도 매각 관련 이슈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돈 준비되고 있는지 이것만 보더라도 아, 뭐 그렇게까지 걱정이 될 건 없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 당장 이 파트너로 참여한 다시 하림이랑 파트너로 참여한 JKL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도 롯데 손해보험을 매각해가지고 HMM 인수에 참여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경쟁자인 동원 같은 경우에도 자회사 세 군데 IPO에다가 강남에 빌딩 매각해가지고 이걸로 인수자금 사용하련다, 막 이런 얘기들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냥 앞에서는 앓는 소리하고 하면서도 뒤에서는 돈 모아 오려고 열심히, 발에 땀나도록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매각 일정대로 진행이 될 것이고 실사 얘기 나오고 주당 얼마에 판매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올 거고, 그럼 HMM은 어떻게 된다? 그에 맞춰서 한 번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나중에 막 운임지수가 빠지고 그거는 향후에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지금 당장은 그렇게까지 나쁘게 생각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급을 한번 보자고요. 요즘에 계속 빠지고 안 좋은 소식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정작 털리는 이들은 누굽니까? 개인들. 사모펀드가 조금 매도한다라고 하더라도 연기금이 죄다 사모으고 있고 외국인이 죄다 사모으고 있고 개인들만 털리고 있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큰 손들이 바보입니까? 이들이 생각하더라도 앞에서는 막 뉴스에서 안 좋은 소리 들려온다라고 하더라도 매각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야, 이거 나쁘지가 않네? 라는 가정하에 이제 주당 얼마에 팔릴 것인지 여기에 집중을 하면 좋잖아요. 그럴 때 이제 실적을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은데, 일단 연간으로 현재 예상치가 얼마가 잡히고 있다? 최근에 운임이 조금 빠졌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연간 9천억 정도의 실적이 예상이 된다라고 잠정치가 좀 바뀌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보통 2년, 3년 뒤에 실적을 좀 끌고 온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평균치 1조로 계산을 했을 때 PER 한 6에서 7? 그럼 6조에서 7조? 거기에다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20조 정도 되는데 이거는 시가총액에 반영되는 게 한 30% 정도 되니까 여기서도 한번 6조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추 12조가 완성이 되죠. 그런데 이제 경영권 프리미엄이 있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그게 30% 정도 반영이 되는데, 근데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 전환사채랑 BW 신주인수권 이 주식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주식이랑 합쳐가지고 매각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새롭게 등장을 하는 주식의 숫자가 기존의 주식을 30% 정도 희석하는 물량입니다. 그러면 플러스 30짜리 하나, 마이너스 30짜리가 하나가 더해진다면 그냥 없어진다. 그럼 저는 여기 시가총액 12조를 기준으로 40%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거기에 맞춰갖고 이제 주당 얼마에 사가는지 거기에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씀드린 이 12조가 그 인수를 하는 기업에서 12조를 다 낸다는 게 아니고요. 12조를 기준으로 지분 몇십 프로, 주당 얼마 이렇게 계산을 하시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현재 가격이 8조라는 건 대략 한 50% 정도 위에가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50% 정도 구간이 열려있다면 어디까지 생각을 하기가 좋을까요? 25,000원. 예, 25,000원 부근까지 한번 여러분들 쭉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수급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바닥을 쫙 이렇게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단순 가격만 보고 좀 불안하면서 보는 것보다는 수급이랑 같이 괜찮다면 마음 편안하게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HMM 한번 쭉 봤는데 총정리 한번 하면서 마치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현재 이 뉴스적으로 봤을 때 시끄러운 내용은 분명히 있다. 시끄러운 내용 분명히 있다. 그런데 핵심만 보면은 각 기업들이 지금 돈을 마련하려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매각 수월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그리고 실제 많은 기업들에서 이에 대해서 괜찮게 평가를 하니까 수급을 봤을 때에도 외국인 기관 꾸준하게 매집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실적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현재 부분을 기준으로 한 12조 언저리에서 주당 가치가 평가가 되지 않을까 싶다. 그랬을 때 25,000원 정도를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향후에 이제 방향성이 잡히게 된다면 수급이랑 같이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며 HMM 정리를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 내일부터 연휴인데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라며 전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은 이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건 영상 소개란에 있으니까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 그리고 거기에서 멤버십에 대해서 결과가 어떻게 잡히고 있는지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보시고 한번 멤버십 가입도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연휴 잘 보내시오. 다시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